어르신이 태어난 곳이 저기 저 안에 골짜기입니까? 저 어디요?
예, 그거죠. 외정때 그 사람.
아니, 지금 보이는 저 건너 저기 어르신이 태어났,
저기, 저기, 이제 고네, 저 산이, 저 내려와서 주저 안 돼, 그 터이래요.
그 어르신이 거기서 태어나셨어요?
아, 그것도 외정때 그, 큰 사람, 소대 그, 부모들이 그,
그럼, 어, 그럼 어르신 부모님들하고 저기서 태어나셔서,
그, 부모들은 여기서 태어나지.
예.
부모는 나 있잖아요. 그, 뭐, 이번 더 전에, 거기, 그,
아니요, 어르, 어르신이 그러니까 저기서 태어나셔서
돼가지고 이게 군에 갔다가 와가지고 집을 냈지.
군대 갔다 오셔서 여기 집 지었잖아요.
집을 지었습니다. 그, 그런 터, 이거 상이 한영에 그 한 땅이 맞던 거지.
그러면 어르신이 지금 저 태어나신 저 골짜기에 그 이제 어르신 조상님들 묘가 있잖아요.
예.
그럼 여기서 저기까지 걸어가려면 시간이 얼마 걸려요?
이것도 이거 한 시간 이상 걸리죠.
한 시간요?
예.
지금 저 보이는, 저 보이는 저 건너.
저건 몇 개 찍고 하는 거죠. 그, 그거는 저 상이, 예, 뒤에 저 손원이 난 어제 우리 할아버지 그 산소 있거든요.
아, 저 잘록한데 저기요?
예, 잘로 간대. 이 산소.
거기, 그, 거기가 몇 자리가 지형이,
이거 가지고 산이 내려가지고 물 안 돼, 그 쌈싸리.
아, 그럼 거, 그럼 그 부근에 물이 나는 데가 있습니까?
손원이 옆에. 근데 물이 계속, 이 그런 물이 거기서 나와요. 밑에 그 물이.
이 지금 밑에 흘러가는 물이.
예, 거기서 나옵니다, 그게.
아, 그럼 거기 샘터도 있겠습니다.
그래가지고, 샘도 그에 나요. 산이 내려오다가, 이, 검사 쓰는데, 그, 그것도 물이 흘러가지고 내려옵니다.
예.
그래, 옛날에, 그, 부모들 그 물 줬고, 그것도 우리 샘물 물, 물 줬거든요.
어. 그럼 어르신 지금 그 어르신 조상님들 묘 있는 저 잘록한데 그 너머가 어디가 됩니까?
그 녹이죠.
삼척 노곡이요.
예, 녹음이죠.
그럼 옛날에 그쪽으로 걸어서 노곡까지 걸어갔다 오시고 그러셨겠네요.
어, 그거는 거기 또 장보리 저, 뭐, 군도 그, 조그제라고 있는데.
삼척 근덕이요?
예, 그거가 여기 가면 삼 일 걸어야 됩니다. 그래, 갈로 잠깐 해가지고, 가, 걸어 될 거.
그 하루에 당일치기요?
예, 단치로.
멀 텐데.
부, 부, 여기 이 산놈의 이 월산이 이심이거든요.
예.
여기 간데 심이고, 그 월산도 이, 조개 장거리가 심이 넘어요.
예.
아침 생물 가면 지는 해가지고,
근데 지금 저 여기서 저기 봤을 때는 무슨 밭이 있을 것 같처럼 안 보이는데요?
밭이 있었어. 그게 지금 사유지가 있는 게 한 사십 원 있고, 예, 그게 옛날에 보면 재산입니다.
삼천 평요? 그러면 어르신이 저기 태어나서 저기서 자라다가 군대 갔다 와서,
와가지고, 뭐, 화전민 사이 한 만평 이상 분인데 내가 군대 가 한 개 오천 명 세웠어요.
그 군대 갔다 와서 한기도 오천 평 심고,
예, 오천 줘가지고 이 중국 사이에 보내가, 그래, 이 집은 부모자냐고 한 개 돈 계산이야.
군, 그 어르신이 이제 농사 지어서 돈 벌어서 여기 이제 집을 지셨네요.
돈 벌고 여자 그 집 산 거예요. 집을 한 집 샀죠. 그때 돈이 이 집이 집만 땅만 이 산데 그때 땅 몇 평, 이 삼백 몇 평 가고 이 위에 그 대조 천육백 가고 이 대조가 백 그런데 그 어때 그러다 그때 사주만 요 사천만 원이고.
아, 예, 예. 사천만 원요?
왜 그때 사주만 요 사천만 원이었어. 액수 실라면
그, 아니, 그때 돈 사십만 원.
이 사주만 샀거든요. 집돈 반만 썼다.
어,
이 더바지 좋거든요. 뭐가 이 더바지.
어. 그러면 군대 갔다 오셔서 결혼 안 하시고, 그때는 결혼 안 하셨을,
아, 결혼했죠. 고내 갈 때.
그럼 군대 가기 전에 결혼했습니까?
예. 그 가족 식구들 저 고낸 사람 밥 먹은 사람이.
그럼 어르신 결혼하고 식구들은 그냥 어르신 부모님들하고 같이 하고 어르신은 군대 가서 그냥,
그 뭐 같이 있었죠. 고대가 그만 그 삼, 사년 그
그럼 집에는 일 년에 몇 번 왔다 갔습니까?
이래 한 번도 안 되겠어.
그때는 일 년에 휴가 한 번요?
이 정규가 이번 한 번도 없어요.
어, 그게 벌써 사십 년, 오십 년 전 이야기지 않습니까?
그 내가 백만 출신이 그 삼 년 사다 그 내 군대에 직원이 있어요. 마두분 삽니다.
음, 근데 여기서 보면 저기가 굉장히 멀, 멀, 멀리 보이거든요.
그 삼창이 그냥 그거 뭐 빼고 못 사는 게요. 자기가 그, 그것도 저, 두 번째로 우리 아버지도 그거 더 사지 말고 그래 합병 사도
그 저기서 무슨 농사 지었어요?
그, 저 뭐, 뭐지, 그 버릴 때는 안 돼요. 좁쌀.
좁쌀요?
좁쌀가 뭐 이런 잠못 뭐 가지고 콩 뭐 이런. 저 짧은 위에 저 위에 그 짧은 밑에 밭에 그 한 이천 평 있어요.
그럼 어르신 어렸을 때 뭐 이불이 없어갖고 뭔, 뭔 자리 덮고 자고 이래, 이래.
그 자리 좀 저, 그, 그, 예, 그렇죠.
그러니까 저골짜기 살 때요.
이 손 내부도 쏴. 그냥 뭐 이게 사람들 뭐 반지 뭐야 관리 표.
내복도 없고 이불도 없고
그거는 이 빨도 쏴.
빤스도 없었어요?
어, 그냥 그냥
<laughs> 아니, 빤스도 없고 그, 그, 살라.
이거 여자고 남자고 뭐, 뭐, 뭐지, 이뭐, 뭐, 뭐, 난 속 반지 내부인데.
그, 그러니까 그때가 일제시대 전이죠.
이때 되죠.
일제시대 때입니까?
예, 이내 소대는
이야, 세상에.
소가 요, 삼십육 년이 정개한 사람이야.
그럼 그때는 먹을 게 없으면 그냥 굶어
그 도두자 먹었지.
도토리요?
예, 도두자.
꿀밤.
꿀밤. 내가 꿀맛 몇 가면 자서 동떨어 대고 밤 자가지고
참 어르신 그 꿀밤 먹을 때, 꿀밤 밥해 먹을 때 그걸 삶아서 해서 먹습니까? 그냥 해 먹습니까?
이 꿀밤은 이 좋아가지고, 이 집안 꿀밤 늘지거든요.
예.
그, 그런 건 말라가지고, 다 싫어요.
예.
싫으면 뭐지, 알이 빠져요.
아니, 말려가지고 껍질을 부순다는 말씀.
예, 예, 부수면 이 알이 나고요. 알아가지고 이 감에다 꽈요.
예. 감에다 삶는다.
삶아요. 그래 까가지고, 물론 뭐, 삶아가지고는, 그, 그, 이제, 그, 건져가지고, 쪄가지고, 그걸 이제 콩부스님 만들어 무쳐 먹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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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부생이요?
예, 그 쪄가지고 밤데다 이, 이 콩을 볶아가는 게 콩부스님이야.
콩부생이가 뭐지? 아, 콩을 볶아서요.
볶아 그 고소한 맛이 있어야 이 밥맛이 있거든요.
그러면 도, 어르신 말씀은 도토리 가루와 콩가루하고 섞는다는 말씀.
그, 그렇죠. 이게 도토리는 밤이라는 게 무밤을 밤이라고, 이게 도토리는 규병나고 보고 도토리랍니다.
예. 예.
밤 종류가 두 가지래요.
아니, 그러면은 밥 대신 그거 잡섰어요?
그 때릴 거예요, 그랬죠.
그 빤스도 못 입고 그러지.
아, 그, 좋아하면 그냥 되겠다.
<laughs>
그때 내부가 없어.
내복이 없었다고요?
여자가 뭐, 이거 왜 옷을 막, 그, 치마 입고 그냥 댕겼다.
아, 그때 이 골짜기에 집이 몇 집 살았습니까?
그래, 요새는 밤도. 그때도 내가 군에 가기 전에 한 십 없어 살았어.
열다섯 가구요.
예, 이거, 다고 내가 박정희 때 군대면 때 내가 여와 치고 살때 군대 됐고요. 그, 그,
그러면 겨울에 눈이 많이 오고 이러면 저기서 시장 보러 어떻게 갔습니까?
그건 뻥
눈은 그냥 눈, 눈 생눈 파고요.
그때는 숙작 이런 왔어요.
많이 왔네요.
이 숙작 와가지고, 얘는 그 요새는 종교가 되지 않지만, 그때 종교 없어.
예.
요새는 종교 되긴 잡는데, 어디 작년 그렇게 해도 잡은 저 대주요.
어르신 옛날에 뭐 창 갖고 돼지 잡으셨다고 그러셨잖아요.
그래가지고, 이래, 눈 오면 본래 못 가는 셈 해가지고, 사피 치고, 됐다는 예, 사피, 눈에 된 사피.
예. 설피. 예.
그 식으로 배 좋았죠.
어르신 저 골짜기 이제는 자주 안 가시죠?
그 이런 재질을 가지고, 묘도 배야 되고.
아, 묘.
산도 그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산도 있고, 우리 형님 산도 그래가 저한테 그거 다 세 장 있어. 그 연년이가 매 비고, 작년 아들, 아, 아버지 가면서 우리가 친구들하고 빈다 해서.
어... 이젠 길도 없을 텐데요.
연우 된 길이, 연우 그 집이 실제로 길이 근건 다 있어.